안녕하세요. iindangsa입니다. 넥센 타이어의 자존심 이거 엔페라 RU5 넥센 타이어의 자존심이죠. 그 한국 타이어로 따지자면 S2ASX하고 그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엔페라 RU5 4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. 사이즈 235, 55, 19, 쏘렌토, 카니발, 산타페 등등등 다 들어가는 타이어입니다. 저번에 요거 두 개만 있었는데 오늘 두 개를 또 갖고 나와서 이렇게 한 대분을 맞췄어요. 지금 이제 윈터 타이어를 빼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그 일반 사이즈로 넘어가는 시기다 보니까 일반 타이어들 굉장히 많이들 찾으시는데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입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정말 그 넥센 타이어들 같은 경우는 tread를 안 좋은 거, 지금 트레드 굉장히 좋죠. 안 좋은 걸 갖고 오면 판매가 안 되기 때문에 저희 타이어 트레드 상태 좋은 것만 지금 갖고 오고 있습니다. 오죽하면 저기 뭐냐, 그 저희 사정사정 해가지고 넥센은 주지 마라, 넥센은 주지 마라 했는데 그래도 넥센 RU5에서 가지고 와봤습니다. 타이어는 스펙은 235, 55, 19, 그 다음에 22년 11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, 그 다음에 엔페라 RU5 SUV입니다. 그 다음에 또 이 친구, 자, 이렇게 보게 되면 타이어 굉장히 무거워요. 엔페라 RU5 SUV, 그 다음에 22년 11번째 주 235 55 19이고요. 그 다음에 또 보시자고요. 자, 이렇게 보게 되면 아이, 인사이드가 또 나왔네. 자, 235 55 19 넥센 타이어, 그 다음에 24년 8번째 주, 그 다음에 마지막 이 친구, 친구도 24년 걸로 알고 있어요, 제가. 자, 이렇게 보게 되면 엔페라 RU5 SUV 24년 8번째 주 235 55 19입니다. 타이어 트레드 상태 다 좋고 그러기 때문에 저는 적극 추천드립니다. 넥센이라 그래가지고 다 똑같은 넥센 아니죠. 그러다 보니까 좋은 물건이고요. 요거 개당 7만원 해서 한대분 28만원 판매해 보려고 합니다. 양주시 율정동 106번지고요. 010-8831-8363입니다. 오시면 제가 여기서 무료 장착 해드리고요. 다음에 멀리 계신 분들에게는 택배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 주세요. iindangsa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